7시부터 9시까지 펼쳐지고 있는 구인의 전문가님들의 치열한 수익률 대결, 슈팅스탁 수익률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포트폴리오 관리는 총 5개의 종목을 트레이딩하고 최대 편입 종목은 5종목으로 제한합니다. 편입이 제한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시총 500억 이하 종목, 투자 주의, 환기, 관리, 경고, 위험, 주의 종목은 편입할 수 없습니다. 수익률 계산은 종목별 수익률 단순 가감하고요. 매수는 익일 지정 매수가 이하로 편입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전문가님들의 수익률 순위 현황 같이 만나보시죠. 자, 먼저 7시 출연진 일부 전문가님들의 누적 수익률 이제 300%를 넘어섭니다. 305% 기록해 주셨고요. 자, 8시 2부 전문가님들의 누적 수익률 350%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 2부 전문가님들이 약 44% 정도 앞서고 있는데요. 과연 1부 전문가님들이 재역전에 성공하실지 끝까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개별 순위 바로 만나보시죠. 자, 먼저 9위 공대원 대표님 현재 누적 수익률 25.9%, 에코플라스틱 한 종목 보유하고 계시고요. 매도 종목 top5 보겠습니다. 네, 지금 최근에 매도를 빨리빨리 해주고 계시죠? 한미글로벌부터 SBB테크까지 5종목 매도 종목 top5 만나보셨습니다. 자, 다음으로 8위 다비드 전문가님 현재 누적 수익률 26.12% 세 종목 보유하고 계시고요. 그린케미칼 현재 두 자릿수 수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쭉쭉 추가 급등 나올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매도 종목 top5 만나보겠습니다. 자, 에스트래픽 최근에 단기 수익과 나노신소재, 대성창투, 코스모 신소재까지 총 5종목 만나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7위 적풍 전문가님 누적 수익률 47% 기록 중이시고요. 5종목을 모두 편입을 해주셨습니다. 매도 종목 top5는요. 자, 이제 수익 실현하면 굵직굵직하게 수익 주시죠. 23%, 20%, 13%, 12% 모두 두 자릿수 수익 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으로 6위 상한 김영덕 전문가님 누적 수익률 63% 기록 중이십니다. 이제 4종목 보유 중이시고요. 모두 빨간불을 켜고 있네요. JYP 엔터가 지금 두 자릿수 수익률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매도 종목 top5는요. 모아데이터부터 버킷스튜디오까지 지금 현재 매도 종목 top5 두 자릿수 수익률 모아데이터가 특히 눈에 띕니다. 자, 다음으로 5위 만나보겠습니다. 자, 5위는 주대장 전문가님 누적 수익률 78.74% 현재 한전기술 매도를 해주셨고요. 그린케미칼이 두 자릿수 수익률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네 종목을 보유하시게 됐네요. 매도 종목 top5 만나보시죠. 현재 한미글로벌을 두 번이나 두 자릿수 수익을 내주시고 한신기계 역시 유신과 함께 두 자릿수 수익률 내주십니다. 무엇보다 현재까지 손실 종목이 단 한 종목도 없다라는 점, 역시 또 로보캅 전문가님이시죠. 터미네이터처럼 기계처럼 아주 완전 무결한 매매 보여주고 계십니다. 끝까지 이어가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4위 골든마우스 전문가님 현재 누적 수익률 89.5% 기록 중이시고요. 다우데이타와 아세아텍이 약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네 종목 보유하고 계시고요. 매도 종목 top5 보겠습니다.
자, 매도 종목 top 5는 NC소프트가 1등 공신이죠. 유신과 대모, 선진뷰티와 EV수성까지 모두 두 자릿수 수익률 기록 중이십니다. 다음으로 3위 다크헌터 전문가님, 9위부터 한 달 만에 지금 3위까지 2위까지도 지금 넘보고 계십니다. 누적 수익률 89%, 현재 자연과 환경이 18% 수익 구간까지 올라왔습니다. 여전히 보유 중이시네요. 과연 뭐 30, 40%까지 치고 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매도 종목 top 5 역시 희림이 1등 공신이죠. 58%, 그리고 대우AL 19%, 화천기계 11% 수익이 눈에 띕니다. 자, 다음으로 2위. 자, 이주연 대표님 어제까지 1위셨는데 오늘 2위로 내려오셨습니다. 누적 수익률 111.98%, LS전선아시아부터 지금 TPC까지 4종목 보유하고 계십니다. 매도 종목 top 5 만나보겠습니다. 자, 풍국주정, 액토즈소프트, 희림, 아주 굵직굵직한 수익률 보여주고 계시고요. 피플바이오와 휴마시스도 모두 두 자릿수 수익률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이주연 대표님을 앞지른 1위 신호주 대표님 어제까지만 해도 2위까지 치고 올라오셨는데 누적 수익률 122%, 오늘 CJCGV의 추가 급등이 1등 공신 역할을 했습니다. 현재 5종목 모두 보유하고 계시고요. 매도 종목 top 5 만나보겠습니다. 현재 웰크론부터 팜스토리까지 바로 이제 대회 후반으로 접어들수록 뒷심을 발휘하고 계십니다. 과연 1등을 끝까지 지키실지 CJ CGV 아바타 개봉 전에 매도한다고 하셨는데 어디까지 치고 갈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 출연진 전문가님들의 종목 AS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대장 전문가님의 종목 만나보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뭐 지금 1위까지 계속 지키고 계셨는데 최근에 이제 순위가 많이 내려오셨어요.
네. 네네.
근데 뭐 지금 최근 흐름을 봐서는 한 종목만 급등 나오면 1위 꿰차는 게 진짜 한 종목 싸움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역시 또 오늘 종목이라든지 보유 종목이 중요할 것 같은데 여전히 지금 뭐 완전 무결 매매 이어가고 계십니다.
네네. 네, 아직까지. 네.
예, 그래서 과연 끝까지 이어질지도 기대가 되고요.
그렇네요. 네네.
현재 한전기술은 약수익 구간에서 뭐 거의 보합 구간에서 매도해 주셨어요. 근데 수익 많이 내고 있는 그린케미칼은 매도를 안 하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네네. 네.
정말 어떻게 보시나요?
뭐 사실 그린케미칼은 제가 방송에 3번 가지고 와서 3번 다 수익 실현을 한 종목이라 네, 효자 종목이고 한전기술 오늘 이제 AS는 한전기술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많이 효자 종목이죠, 이거.
뭐 그린케미칼은 보유 중이라는 의견 자체가 좀 더 본다라는 뜻이고요.
네. 네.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이제 포트가 이제 제가 꽉 찼거든요. <laughs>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좋은 주식을 소개를 해드리려면 또 종목이 좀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게 충분히 여러 번 수익 구간도 좋고 이게 6% 수익 구간도 갔었는데 제가 이제 방송에서 좀 더 보유를 하는 쪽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오늘도 이제 수익 구간이 갔기 때문에 충분히 또 매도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속적으로 원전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들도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제가 이제 첫 번째에 이제 제시해드렸던 그래도 뭐 한 7만 원 선 이상까지는 목표가를 두고 차근차근한 마음으로 보시면은 충분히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의견 자체는 그대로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새로운 종목을 편입하기 위해서 매도를 해주셨고 충분히 중간에도 수익 구간을 많이 줬지만 앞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보유 중이라면 목표가라든지 수익 구간 올 때까지 차분히 기다리셔서 수익을 내셔도 무리 없겠다 조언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으로 다비드 전문가님의 종목 AS 만나보겠습니다. 아유, 역시 고수는 고수를 알아본다고 두 전문가님 모두 그린케미칼 보유하고 계세요. 자, 그린케미칼부터 뭐 종목들이 정말 많은데 전문가님 뭐 보유 종목 AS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도 그 앞에서 그린케미칼을 보고 제가 봤을 때는 매도를 한 걸 보고 주대장 전문가님이 그래서 이제는 내 타이밍에 내 타점에 이제 가져와야겠다 했는데 또 위치가 또 비슷한 걸 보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이제 내 거다 했는데.
저랑 방송이 좀 어긋났던 날에 이제 좀 같이 이렇게 한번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린케미칼은 뭐 좋은 이슈를 잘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좀 많이 오르내리는 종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이제 그 최근에는 탄소 포집 이슈까지 좀 더해지면서 좀 분위기를 좀 잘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최근에 이제 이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오늘의 움직임은 저는 굉장히 좀 긍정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있는 위치가 전고점의 매물대가 될 수도 있지만 여기를 넘어서면은 다시 한번 또 level up 시킬 수 있는 좋은 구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조금 더 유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유 종목 중에 성우하이텍, 그다음에 이제 G2파워 이런 종목이 있는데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매도를 안 해서 그렇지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19% 급등하는 구간에서 충분히 지금 매도를 안내를 해드린 것 같고요. G2파워는 지금 뭐 원전주 안에서 지금 변동성을 좀 잘 보여주는 종목입니다. 요즘에 에너토크의 뭐 상한가라던가 아니면 이제 연말까지 유럽 시장이라던가 아니면 사우디발 원전 이슈들 이런 것들을 좀 기대를 하기 때문에 저는 뭐 G2파워라던가 아니면 원전주 한 종목 정도는 포트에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횡보를 좀 하면서 힘을 좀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뉴스와 같이 좀 터지는 그런 모습들을 한번 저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도 뭐 이제 슈팅 나오려고 움찔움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대가 안 생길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현재 목표가 손절가 변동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위를 달리고 계시는 신호주 대표님의 CJCGB 오늘 추가적인 랠리가 나와주었죠. 목표가를 기존 17,000원에서 19,000원까지 상향을 해주셨고요. 손절가 역시 12,000원에서 15,000원으로 CJCGB 손절가 목표가 변경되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 주대장 전문가님의 그린케미칼 목표가 14,500원에서 16,000원까지 목표가 상향을 해주셨습니다. 역시 뭐 좋은 종목들은 계속해서 상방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목표가 상향해 주신 것 같습니다. 두 종목 가격 변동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전문가님들의 내일의 상한가 도전주 저와 함께 바로 만나보시죠.